친환경 건축자재 전문기업 예림. 세상을 향한 문이 열립니다. 세계를 향한 문이 열립니다. 사람을 향한 문이 열립니다. 품질 제일주의, 가치 경영 실현, 미래 지향주의. 자연과 사람을 더욱 가깝게 이어주는 예림은 에코하우스를 꿈꾸고 있습니다. 예림은 진취적인 기상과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새로운 변화를 주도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 꿈꿔왔던 공간, 예림에서 만들어 나아갑니다. 발전을 거듭한 예림의 발자취, 예림의 삼십여 년의 열정과 노력의 산물입니다. 예림의 시작, 그것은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었습니다. 꾸준한 성장과 전진이 만들어낸 최단 시간, 최대 성장의 기록은 바로 예림의 자부심입니다. 변화와 혁신은 예림을 이끄는 힘입니다. 삼십여 년 동안 다져놓은 든든한 땅이 있기에 예림은 앞으로 더 크고 다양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체계적인 경영관리로 경영혁신을 선도하는 기업, 지속적인 개발로 건축 혁신을 선도하는 기업. 예림은 기술 개발을 통해 생산력 강화에 총력을 다합니다. 최고의 기술력과 최대의 생산력으로 인정받은 예림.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업계 유일의 도어 자동화 설비를 구축한 예림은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함께 진화하고 있습니다. 작업 표준에 따라 철저하게 운영되는 생산 라인. 예림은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빠르고 정확한 제품 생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는 정확하고 꼼꼼한 공정이 있기에 예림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친환경 주거 공간을 만들기 위해 이제로급 자재를 사용하여 제품 제작에 있어 품질과 디자인 어느 하나 놓치지 않는 예림. 예림의 기술력, 이제 건축자재 문화를 선도합니다.
예림은 디자인 경영을 통해 주거문화의 새로운 세상을 열고 있습니다. 도어업계 최초로 굿 디자인을 수상한 예림, 이제 도어의 디자인을 선도합니다. 디자인이라는 또 다른 이름을 새기고 성장하는 예림은 차별화된 제품으로 건축자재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킵니다. 유럽의 고급형 인테리어의 유행을 이끈 디자이너들의 도어를 선보이며 예림 도어는 당당히 인테리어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탈리아 최고의 산업 디자이너인 벨리니와의 성공적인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유럽형 도어의 개발을 추진하고 유러피안 도어 벨로체를 탄생시켰습니다. 인테리어 건축자재의 디자인 혁명, 이제 예림이 선도해 나아가겠습니다. 소비자의 입장에서 제품을 파악하는 예림. 그것을 위해 그 무엇보다 중요한 고객과의 소통과 나눔 활동을 통해 온기와 사랑을 전합니다. 누구에게나 어디에서나 예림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이제 더 큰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예림. 사고의 전환과 행동의 혁신은 예림의 원동력이었습니다. 최단 시간, 최대 성장의 역사처럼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예림은 과감한 도전 정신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시도로 최고가 되기 위해 멈추지 않고 전진하고 있습니다. 예림만의 기술력으로 미래의 도약을 꿈꾸고 대한민국 실내 건축자재의 세계화를 예림이 이끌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